고기 등급 스킨으로 출시가 되며 기대를 받았지만 아쉬운 평가를 받고 있는 아케인 분열 징크스가 일부 수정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rework된 빅토르 이야기까지 바로 시작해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라이엇이 유저분들의 피드백을 받아 아케인 분열 징크스 스킨에 바로 후드 형태를 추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실 아케인에 등장했던 징크스의 상징 중 하나이자 피날레를 장식했던 후드는 스킨이 출시되기 전부터 강조되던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하지만 정작 기대감에 둘러싸인 아케인 분열 징크스 스킨이 공개되었지만 후드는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고, 안 그래도 굉장히 비싼 가격으로 인해 사소한 부분부터 여러가지 이야기가 많았던 터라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국내 해외를 막론하고 공개된 징크스의 인게임이 아쉽다는 유저들의 반응이 나오고 있죠. 무튼 라이엇은 십사 점 이사 패치 버전에 후드 버전의 징크스를 수정하여 출시할 것이라고 언급을 하였으며, 아케인 분열 징크스는 총 세 가지의 버전이 존재하는데 그중 첫 번째 버전에 후드를 추가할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빅토르 리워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케인 시리즈에 맞춰서 비주얼이 전면 개편되고 궁극기에 살짝 변화가 생긴 빅토르. 하지만 유저들의 평가는 부정적인 의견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디자인의 이질감이 너무 크다라는 내용인데, 기존 기계인간 컨셉에서 변경 후 초월한 영적 지도자 컨셉으로 rework가 되면서 체형이 너무 말라져버려 외계인이 연상되기에 호불호가 갈리고 있는 상황이죠.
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인게임 스킬 이펙트에서도 여러 의견이 있지만 특히 이 스킬을 시전할 때 출력되는 웃음소리가 사라졌다는 부분도 유저들이 그리워하고 있는 내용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에 일부 유저들 사이에서는 구 버전 빅토르가 스킨으로 출시되거나 지급되면 어떨까 하는 의견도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무튼 마지막으로 빅토르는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을 장식할 십사 점 이사 패치에서 상향 패치를 받게 될 예정이며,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면서 약점, 강점이 뚜렷한 챔피언으로 더더욱 거듭날 수 있게 만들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